어느 작은 마을에 자리한 오래된 아파트 단지가 있었다. 이곳은 과거에 외딴 산속에 지어졌던 정신병원이 있었던 자리로 그 역사가 길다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다. 많은 주민들이 그 사연을 알지만 대부분은 무시하고 일상을 살아갔다. 하지만 요즘 들어 이상한 일들이 잦아지면서 사람들은 점점 불안해졌다. 모든 것은 아파트의 13층에 사는 민수네 가족에게서 시작되었다. 민수는 활발하고 명랑한 고등학생이었지만 몇 주 전부터 그의 눈에 점점 피로가 쌓이기 시작했다. 매일 밤 똑같은 시간에 누군가 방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그와 그의 가족들은 잠에서 깨어나곤 했다. 하지만 문을 열어보면 복도에는 아무도 없었다. 처음엔 장난이라고 생각했으나 그런 일이 매일 밤 이어지면서 가족들은 점점 지쳐갔다. 어느 밤 민수는 용기를 내어 소리의 원인을 찾기로 했다. 시계가 자정을 가리킬 즈음 또다시 노크 소리가 들려왔다. 민수는 거실로 나와 문 너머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지만 여전히 아무도 없었다. 복도는 어둡고 조용했으며 심지어 주변의 아파트 문들도 굳게 닫혀 있었다. 민수는 문틈 사이로 무언가 차가운 바람이 스쳐 지나가는 것을 느꼈다. 그 순간 그 바람 속에서 낮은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그 소리는 민수의 등골을 오싹하게 하며 사라졌다. 다음 날 민수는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이 이야기를 꺼냈다. 그중 한 명인 지훈은 유독 관심을 보이며 그와 같은 일을 겪은 적이 있었다고 말했다. 지훈의 가족은 같은 아파트의 다른 동에 살고 있었는데 몇 년 전에 비슷한 경험을 했었다고 한다. 그때는 그들이 애완동물을 잃고 한참을 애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지만 최근 민수 가족의 이야기를 들으며 점점 무언가 잘못되어 가고 있음을 깨달았다. 두 친구는 아파트의 역사를 조사하기로 결정했다. 그들은 지역 도서관에서 고서를 찾아보며 옛날 이곳이 정신병원이었고 비극적인 불이 났던 사건이 있었던 사실을 알게 되었다. 당시 화재로 많은 환자와 직원들이 탈출하지 못하고 사망했다는 이야기였다. 그곳에서 살아남은 생존자들의 증언에서도 같은 이야기가 반복되었다. 그들 모두 복도 끝에서 귓가를 어지럽히는 웃음소리를 들었다고 했다. 두 친구는 자신들이 겪고 있는 현상이 단순한 장난이 아님을 깨달았다. 그들은 아파트로 돌아오자마자 노크 소리에 관해 다른 주민들에게 물었고 놀랍게도 여러 사람이 같은 경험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특히 혼자 사는 노인이었던 박 씨는 몇 주 전 자신의 아파트에서 기이한 현상을 경험한 후로 외출을 두려워하고 있었다. 그는 누군가 자신의 발 밑을 슬쩍 잡는 것 같은 기분을 종종 느꼈다고 불안하게 털어놓았다. 점점 이 현상은 마을 전체로 퍼져나갔고 더 많은 사람들이 같은 공포에 시달리게 되었다. 민수와 지훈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과거 사건의 생존자인 한 노인을 찾아가 직접 얘기를 들을 수 있었다. 그는 그날의 비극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어 라고 말했다. 노인의 말에 따르면 일부 직원들이 의도적으로 방화를 저질렀다는 소문이 있었고 그로 인해 고통받던 영혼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한다고 했다. 내용을 접한 민수와 지훈은 이 영혼들의 분노와 슬픔이 아파트 주민들에게 이어지고 있음을 깨달았다. 노인은 두 아이에게 영혼들을 달래기 위한 전통적인 의식을 해보라고 조언했다.
이에 대한 방법을 설명해 줬는데 그것은 소금과 물로 복도를 정화하고 모두가 함께 모여 그들의 명복을 빌면서 상처 입은 자들의 안식을 기원하는 것이었다고 했다. 친구들은 이 계획을 실행하기로 했다. 아파트 주민들을 모아 노인의 조언에 따라 의식을 치렀고 주민들은 서로의 안녕을 빌며 그들을 향한 영혼들의 신음을 잠재웠다. 그날 이후로 하루 밤이 지나도 노크 소리는 사라졌고 주민들은 비로소 편안한 밤을 보낼 수 있었다. 이 이야기는 아파트 주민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왔고 사람들은 그 사건을 통해 공동체의 의지와 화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었다. 그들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모든 이들의 두려움을 덜어주었으며 그곳에 깃들었던 영혼들을 위로하는 데 큰 힘이 되었다. 하지만 아직도 밤이 깊어질 때면 여전히 생생한 그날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숙연한 마음으로 창밖의 별빛을 올려다보곤 한다. 두 번째 이야기, 나는 서울의 한 오래된 아파트에서 자취하며 지내고 있었다. 이 아파트는 80년대에 지어진 건물로 엘리베이터는 삐걱거리고 복도는 어둡고 좁았다. 하지만 저렴한 임대료 덕분에 나는 이곳에서 몇 년째 지내고 있었다. 대학원생인 내게 중요한 건 그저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장소였으니 크게 개의치 않았다. 어느 날 밤, 논문 마감일을 앞두고 과제를 하고 있었다. 시계는 밤 2시를 가리키고 있었고 하늘은 비가 내려 잔뜩 흐렸다. 그날따라 집중이 잘 되지 않아 잠시 기분 전환 삼아 차나 한잔할까 싶어 부엌으로 향했다. 그런데 부엌 창문 너머로 무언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창문을 통해 복도에 불빛이 약간 비춰지는 게 보였는데 거기에 아무도 없을 공간의 그림자가 비치고 있었다. 처음에는 그냥 나무 가지나 새의 그림자라고 무시하려고 했지만 이상하게도 계속 신경이 쓰였다. 덜컹거리는 소리와 함께 그림자가 조금 움직이는 것 같았다. 밖을 내다보았지만 비가 쏟아지고 있어 아무것도 볼 수 없었다. 왠지 모르게 불안한 마음에 문을 잠그고 다시 방으로 들어가 공부를 이어갔다. 그로부터 몇 일이 지난 후 한밤중에 갑자기 기이한 소리에 잠에서 깼다. 그것은 분명히 누군가가 방문을 두드리는 소리였고 그리 크지 않아 잠결에 들리지도 못했을 수도 있었지만 너무나 또렷하게 들렸다. 나는 침대에 누운 채로 깨어져서는 안 될 것을 깨버린 기분이라 몸을 움직이기도 두려웠다. 그때 다시 그 소리가 들렸다. 툭, 툭, 툭. 나는 두려움과 호기심 사이에서 갈등했다. 그러다가 결국 조심스럽게 침대에서 일어나 방문으로 다가갔다. 문 앞에 서서 귀를 기울였지만 이내 무거운 침묵만이 문 너머에 있었다. 누군가 장난을 치고 있는 걸까 생각했지만 이렇게 늦은 시각에 올 만한 사람도 없고 이웃들 또한 그렇지는 않았다. 안전하게 문을 잠갔음을 확인한 후 다시 침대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아주 희미하게 문틈 아래로 빛이 비치는 것이 보였다. 그것은 마치 여럿이 함께 있다가 손전등을 켜고 있는 듯한 빛이었다. 나는 숨을 죽이고 문을 통해 누군가가 들여다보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에 혼자 상상하게 되었다. 다음날 아침 역시나 이러한 일을 누군가와 공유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아파트 관리인에게 이야기를 꺼냈다. 관리인은 잠시 고민하더니 몇 년 전 이곳에 거주하던 사람 중 한 명이 조금 이상했던 처녀가 자신이 혼자 사는 집에서 누군가가 자신을 지켜본다고 주장하다 실종된 사건이 있었다고 전해주었다. 그리고 그 일이 있은 후로 아파트의 일부 사람들이 불안해 이사를 갔다며 한숨을 쉬었다. 이러저러한 생각에 빠져 찝찝한 마음을 마음속으로 떨쳐내려고 했지만 밤이 되면 불안감이 가중되었다. 그날도 평소처럼 레포트를 작성하다가 졸음이 밀려와 잠이 들었다.
그리고 어김없이 또다시 툭, 툭, 툭 하는 소리에 깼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것을 더 이상 무시할 수가 없었다. 주먹을 불끈 쥐고 문 쪽으로 갔다. 누군가 내 문 앞에 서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상태라니 굴욕감과 두려움이 얽혀 나를 짓눌렀다. 문을 열까 하는 충동과 열지 말아야 한다는 본능이 서로 뒤엉켜 머릿속을 어지럽혔다. 나는 용기를 내어 현관문을 열었다. 하지만 밖에는 아무도 없었고 그 대신 복도에 불이 깜빡거리며 끊임없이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하고 있었다. 갑자기 오른쪽 저 멀리 사람의 실루엣이 보였다. 나는 그것이 누군지 알아보기 위해 걸어갔지만 이내 그것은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그 후로도 종종 밤마다 같은 일이 반복되었지만 나는 결국 원인을 찾지 못했다. 급기야 이 아파트를 떠나는 결정을 하게 되었고 이사 전 마지막 날 밤 똑같은 소리가 한 번 더 들려왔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것이 더 이상 두려워할 것이 아니란 것을 깨달았다. 나는 문을 열지 않았고 그냥 침대에 누워 그것이 비가 내리는 소리라고 스스로를 안심시키며 잠을 청했다. 이사 후 어떤 밤이든 나는 한 번도 그런 경험을 하지 않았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저 오래된 아파트의 삐걱거림일 수도 있었고 아니면 정말 무엇인가가 그곳을 떠돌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세 번째 이야기. 여름방학을 맞아 나는 서울에서 전학 온 지 얼마 안 된 친구와 함께 시골에 있는 할머니 댁에 가기로 했다. 그 친구는 특별히 계획이 없다고 하여 나는 오랜만에 시골 풍경도 보여주고 자연 속에서 놀아보자는 마음이었다. 할머니 댁은 경상도의 작은 마을에 있으며 인구가 많지 않아서 무척이나 고요한 곳이었다. 우리가 도착한 날 할머니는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셨다. 그리고는 반가운 마음에 맛있는 저녁을 차려주셨다. 식사 후 우리는 시골집 마루에 앉아 수박을 먹으며 서울에서는 듣기 힘든 매미소리와 밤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감상했다. 모든 것이 평화로웠고 마음 깊숙이 안도감이 밀려왔다. 그러나 이 느긋한 평화감은 오래가지 못했다. 그날 밤 친구가 잠에서 깨어나 나를 깨웠다. 야, 아까 그거 봤어? 뭐? 창문 밖에 뭔가 있는 것 같아. 나는 졸린 눈을 비비며 창문을 바라보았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친구는 아마도 낮 동안의 여행으로 피곤해서 환상을 본 것이라고 생각했다. 다시 잠에 들려고 했지만 뭔가 이상한 느낌이 가셨지 않았다. 다음날 아침 우리는 할머니에게 어젯밤에 일을 이야기했다. 할머니는 잠시 묵묵히 들으셨다가 이야기를 해주셨다. 이 동네에는 오래된 전설이 하나 있단다. 옛날에 이 마을에 사는 한 소녀가 집 앞에서 실종되었단다. 그 소녀를 찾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숲을 뒤졌지만 결국 그녀를 찾지 못했어. 그래서 사람들은 그녀의 혼이 아직도 이곳을 떠돌고 있다고 믿어 할머니의 이야기에 우리는 흥미로워했지만 살짝 소름이 돋았다. 전설은 이야기일 뿐이라며 우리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하지만 그날 저녁 친구와 나는 무언가에 이끌려 마을의 숲속으로 향했다. 숲은 고요하고 조용했다. 하지만 그 고요함에는 무언가가 숨겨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길을 따라가다가 어느 순간 길을 잃고 말았다. 다시 길을 찾기 위해 이리저리 헤매던 중 우리는 정체불명의 작은 오두막을 발견했다. 호기심에 우리는 오두막으로 다가갔다. 오두막은 오래된 나무로 지어진 듯 보였고 주위는 잡초가 무성했다. 문은 약간 벌어져 있었고 안에서는 이상한 기운이 풍겨 나왔다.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약간 망설였지만 결국 문을 열기로 했다.
오두막 안은 매우 어두웠다. 그러나 희미하게나마 벽에 걸린 낡은 액자 하나가 보였다. 액자 속에는 어린 소녀의 사진이 걸려 있었다. 순간 알 수 없는 소름이 우리를 휘감았다. 사진 속 소녀는 웃고 있었지만 그 눈빛은 왠지 모르게 슬퍼 보였다. 그때 갑자기 오두막 밖에서 바람이 불며 문이 쾅 하고 닫혔다. 우리는 서로를 부르며 당황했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다. 그 상황에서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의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그 소리는 점점 커지더니 결국 우리를 압도했다. 친구는 그 소리를 못 견디겠다는 듯 문을 부수려 했지만 문은 꿈쩍도 하지 않았다. 나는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직감했고 우리를 이곳으로 이끌었던 것이 전설 속의 소녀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스쳤다. 그때 어디선가 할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 목소리는 차분하게 우리에게 문을 다시 바라보라고 했다. 문을 바라보았을 때 문은 열려 있었다. 우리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밖으로 뛰쳐나왔다. 집에 도착했을 때 할머니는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다. 그녀는 무언가 알고 계신 듯 조용히 우리를 안아주셨다. 그날 밤 우리는 할머니의 방에서 잤고 이상한 일은 다시 일어나지 않았다. 그 후로 우리는 그 숲에 다시 가보지 않았다. 그리고 서울로 돌아오기 전 친구와 나는 그 오두막이 있던 곳에 가보기로 했다. 그러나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마치 그 모든 것이 꿈이었던 것처럼 그 이후로 나는 그날의 일을 가끔씩 떠올린다. 그리고 항상 질문을 던진다. 그곳에서 본 것은 진짜였을까? 아니면 단지 우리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것일까? 확실한 것은 그날 밤의 경험이 우리 두 사람의 기억에 깊게 새겨져 있다는 것이다. 매 여름밤 시원한 바람이 불 때면 나는 그 숲속의 경험을 떠올리며 소름이 돋곤 한다. 그리고 그때마다 아직도 그 숲을 거닐고 있을 그 소녀를 위해 마음속으로 작은 위로의 말을 건넨다.